이재명 대통령이 SPC 삼립 시흥 공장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왜 똑같은 일이 벌어질까? 뭐 여러 원인이 있겠죠. 돈 때문에 또는 비용 때문에 안전과 생명을 희생하는 것이라면 그건 정말로 바꿔야 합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 5월 SPC 공장에서 새벽 시간대에 제빵기계에 끼어 50대 근로자가 사망한 사건에 대해 꼬치꼬치 캐물었습니다.
그 노동 강도가 너무 세서 밤 같은 데 졸릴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야간 근무할 때는 식사 시간이 1시간 있고, 그다음에 이제 4시간마다 20분씩 휴게 시간을 부여해서.
휴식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근무 방식을 꼬집으며 경영진을 질책하기도 했습니다.
그거는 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업무를 위해서 불가피한 것이고, 아까 1시간에 20분씩 쉰다고 그러신다 이해가 안 돼서 얘기했잖아요. 그거 왜 그렇게 얘기하세요? 알지도 못하면서.
특히 SPC 계열사에서 2022년과 2023년에도 사망사고가 발생했는데 모두 새벽 시간대였던 건 저임금 때문이 아니냐고 묻기도 했습니다.
근데 왜 12시간씩 하세요? 3교대 안 하고? 제가 추측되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임금이 총액이 너무 낮아서 8시간씩 일 시키면 일할 사람이 없는 거 아닙니까 혹시?
대통령님 말씀대로 사실은 이제 야간 근무를 하게 되면 이제 OT 수당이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이제 비용이 더 나가는 부분도 맞고요.
그러니까. 네.
송곳 질문은 34차례나 이어졌습니다.